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스타그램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 Ryann Murphy의 멋진 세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처음부터 시작하죠. Ryann Murphy는 1993년 1월 19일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어느 화창한 날에 태어났습니다. 네, 맞아요. 그녀는 캘리포니아 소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녀가 유명 인사가 되었을까요? 아시다시피 라이언은 평범한 인스타그램 사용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비키니를 사랑하고 패션을 사랑하는 모델이며 인스타그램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은 차트에서 벗어났어요. 입이 떡 벌어지는 비키니 사진과 치열한 패션 감각으로 엄청난 팔로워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좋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녀의 모든 게시물에 80만 명 이상의 팔로워가 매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인스타그램이 전부는 아닙니다. 라이언의 모델 경력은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맥심 오스트레일리아와 같은 잡지의 페이지를 장식하고 최고 수준의 패션 회사와 함께 일했으며 란제리 모델까지 맡았습니다. 이제 친환경적인 부분에 대해 궁금하실 겁니다. 정확한 수치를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모델 활동, 소셜미디어, 브랜드 홍보 등을 통해 그녀는 좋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녀의 순자산은 100만 달러가 훨씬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제 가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라이언은 사생활에 대해 함구하는 편이라 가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은 그녀가 요가와 운동에 열광하는 피트니스 광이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건강하고 멋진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멋지다는 말이 나와서 말인데 라이언은 키가 약 5.7인치의 몸무게는 약 124파운드입니다. 금발에 개암색 눈동자를 가진 그녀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인스타그램의 여왕 Ryann Murphy에 대한 특종입니다. 비키니걸부터 뛰어난 모델까지 그녀는 주목해야 할 진정한 인플루언서입니다. 라이언과 같은 매력적인 인물에 대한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벨을 울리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 더 많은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